Max power, I'm about to go bigger and better. If I ever lose, I don't know, faster than ever.
Artlist.io.
If I ever lose, I don't know, bigger and better. Hitting all the goals I can bigger, bolder, faster. Ooh, I'm going to the maximum. I'm going to the maximum. I'm going to the maximum. I'm bigger, bolder, faster. Ooh, I'm going to the maximum.
키네마스터를 선택하고요. 지난주에 못했던 거 영상 속도 조절하는 것부터 먼저 한번 해보고 요까지 하고 글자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속도 조절. 자, 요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천천히 갔다가 빨리 갔다가 천천히 갔다가 이렇게 하는 거 간단합니다. 이것도. 자, 플레이를 해볼게요. 꾹 누르면은 이거를 이 플레이 버튼을 꾹 누르면은 그죠? 확대되죠? 그죠? 꾹 누르고 있으면 이게 크게 보인다. 이렇게 정상 속도로 가다가 그 다음에 2배속 빨리 가지면 2배속 빨리 가고, 그 다음에 4배속 이거는 뭐예요? 슬로우. 이런 걸 어떻게 하느냐, 키네마스터. 이걸 뒤로 리버스 기능, 뒤로 가는 거. 이게 재밌는 게 달걀 같은 거 까는 거를, 달걀 같은 걸 까는 거를 촬영했다가, 그죠? 달걀 같은 걸 까는, 이렇게 딱 까는 걸 딱 촬영했다가 요거 리버스 뒤로 기는 어때요? 달걀 껍질을 붙이는 영상이 나오거든요. 그런 재밌는 영상이 만들 수 있는 그 리버스 기능. 요걸 어떻게 하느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정상 속도, 요거는 2배속, 2.0x죠. 그죠? 2배속. 요거는 4배속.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리버스 기능, 아니죠. 요거는 저 슬로우 기능 0.25배, 0.125배. 천천히 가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리버스 기능, 리버스 기능. 이렇게. 다빈치 리졸브는 정상 속도로 가다가 차가 간다 이거야. 차가 정상 속도로 가다가 서서히 속도를 올립니다. 올릴 기능이 있어요. 서서히. 그러니까 덜 부담스럽죠. 갑자기 천천히 갑자기 확 빨라지면 사람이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이제 전문 프로그램들 다빈치 리졸브 이런 거는 서서히 속도가 올라갔다가 서서히 줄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뚝뚝 좀 끊기는 맛이 있다.
갑자기 올라가고 이런 경향이 있다. 그렇게 또 감안을 하시고, 그 다음에 4배속 같은 경우 뚝뚝뚝 끊기잖아요. 그럼 하시고 뚝뚝 끊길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영상을 제작하고 나면은 전혀 그런 끊김 현상이 없어요. 자연스럽게 돼요. 그러니까 실습하시다가 그런 문제가 생기면, 아, 요거는 요 만들 때만 그렇고 완전히 다 만들고 난 다음에는 그런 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시작을 하자고요. 키네마스터 들어가야죠. 그 다음 새 프로젝트 들어가야죠. 그 다음에 이름을 속도 조절이라 그럴까요? 완료. 자, 이건 여러분들 이제 그대로 두면 되고, 16대 9는 꼭 하셔야 되고, 그죠? 자, 키네마스터 앱 까세요. 네, 까셨어요? 이렇게 만들기. <clears throat> 이건 닫고, 항상 닫으라 그랬죠? 닫고. 자, 미디어. 여러분들 카카오톡에 받았으니까 카카오톡에 있겠죠? 아까 그 받은 거는. 저는 무비에 있네요. 아마 픽사베이로 받으신 분은 무비에 있을 거예요. 무비에 없으신 분들은 카카오톡으로 받은 건 카카오톡이 있겠죠. 그 내 영상이. 자, 무비에 들어갑니다. 요걸 딱 올립니다. 선택하면 올라가죠. 너무 길다. 길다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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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히면은 줄어들죠. 작업하기 귀찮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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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총 1분짜리예요. 1분짜리를 여기 한 20초 정도는 쭉 올려서 한 20초 정도는 평상시 속도, 그죠? 그 다음에 한 20초는 40초가 되어 있죠. 한 20초까지는 뭐예요? 20초까지는 20초까지는 그래, 돈 부과해. 자, 요렇게 2배속. 그 다음 거는 리버스. 요렇게 요 영상 하나 가지고 요렇게 속도를 나눠 보자고요. 그래서 영상을 자를 때는 영상을 자릅니다. 영상을 자릅니다. 자, 요 타임라인 바라 그러죠. 요거를 타임라인 바를 제일 앞에다가 딱 갖다 놓고, 그죠? 자, 평상시 속도를 할까 한 20초 정도 딱 바를 갖다 놓고 이 클립을 자릅니다. 요거는 평상시 속도. 그리고 클립을 선택하고, 클립이 선택되면 노란색이 되죠. 클립을 선택하고 여기 분할 및 트림 메뉴판에 분할 및 트림을 선택.
자, 분할. 세 번째 분할 눌립니다. 한 덩어리, 총 네 덩어리로 나눈다 그랬습니다. 분할. 다시 또, 자, 움직이고, 그죠? 하나, 둘, 또 적당한 자기가 속도를 빨리 하고 싶은 영상의 타임라인 바를 위치하고 자르면 되죠. 분할. 또 쭉 갑니다. 요렇게. 여기 분할. 자, 다 되셨죠? 총 네 덩어리로 분할해서 네 덩어리로, 그죠?
네.
자, 앞에 거는 어떻게 해요? 정상 속도. 두 번째는 2배속. 자, 내가 속도를 조정하고 싶은 클립을 선택. 네, 속도죠, 속도. 속도. 메뉴판에 내가 속도를 조정하고 싶은 클립을 선택. 자, 요걸 할게요. 요거 선택, 선택, 속도 있죠? 밑에 요걸 딱. 여기가 원래 배속, 요게 4배속, 요게 8배속까지 되네요. 엄청나죠? 이 공짜 프로그램의 8배속까지.
선생님, 속도가 안 뜨네.
속도. 요걸 2배속 속도로 들어가서 요 밑에 거는 아주 세밀하게 그거 할 수 있어요. 조정할 수 있어요. 2배속, 2배속이라 했죠. 이렇게 터치하고 난 다음에서 이 속도계를 측정, 터치하고 이렇게 옮깁니다. 이렇게 2배속으로, 2배속, 요렇게. 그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얼마, 뭐 한다 그랬죠? 느리게 하는 거, 그죠? 자, 세 번째 클립을 선택. 세 번째 클립을. 여기서 이제 바로 이게, 아까는 그 2분의 1 줄어들었죠. 그죠? 빨라지니까 영상이 10초짜리를 2배속 해보면 얼마 돼요? 5초 되잖아요. 그렇게 클립 잘라졌다 하는 것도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 클립을 선택, 느리게 합니다. 이제 느리게. 속도. 자, 이 속도계를 이렇게 0.125배, 0.125배까지 속도가 확 늘어나죠, 클립이. 그죠? 이런 현상이 볼 수 있다. 다음 또 이제 리버스 기능. 자, 쭉 따라오시고 한 번 더 해볼게요. 요렇게. 그 다음에 요게 클립 선택. 리버스 바로 기능이 있네. 리버스 거꾸로 간다. 거꾸로 간다. 리버스.
리버스 중. 거꾸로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걸 바르게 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다시 리버스 하면 주면 되지. 그죠? 이렇게. 끝났죠? 차 소리가 시끄럽다 그러면, 그죠? 여기 믹서 들어가 가지고 차 소리를 끄고 싶어. 그럼 믹서 들어가서 이 음성을 줄이면 되죠? 이 소리를. 자, 요것도 소리를 줄이고 싶어. 그러면은 너무 시끄러워. 그러면은 다른 사람 방해도 되고 하니까 믹서에서 요렇게 내려줘. 클립당 클립, 클립으로 해야 됩니다. 그죠? 자, 요렇게 속도를 조절을 하면 끝입니다. 속도 조절은 편하죠? 글자 색 변경 취하죠. 글자 색 변경 그러네요. 변경 만들기 닫고 미디어 글자 치는 거 다 하시잖아요. 그죠? 미디어. 자, 소리는 아까 줄이라고. 그 다음에 이미지 에셋 들어갑니다. 도화지를 하나 펴야지. 항상 도화지는 이미지 에셋 들어간다. 이 이미지 에셋 다 갖다 놓고 거기다가 영상도 올리고 글씨도 올리고 사진도 올리고 막 그러잖아요. 자, 이미지 에셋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 아니 뭐 여기 뭐 그림도 괜찮고요. 칠판 한번 해볼까요? 칠판이 없다. 칠판이 나는 없어. 왜 당신만 있어? 그럼 에셋 들어가면 됐죠. 에셋에 들어가면은 있습니다. 자, 여기 이미지, 여기 에셋은 키네마스터 서버에 이런 여러 가지를 다 보관해 놓은 거예요. 거기에 내가 가서 가져오는 겁니다. 자, 여기 도화지를 하나 선택할게요. 저는 분홍색이 좋더라고요. 분홍색. 이게 분홍색인가? 분홍색을 하고. 자, 가져왔으니까 닫고. 더 좋은 걸 원하시는 분이 에셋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여기 그림 있는 걸로 해도 되는
네, 그럼요. 그림은 상관없습니다. 여기 글씨를 올리려면은 타임라인 바를 항상 앞에다 위치하고, 그죠? 제일 앞에다가, 여기다가 레이어 들어가죠. 옆으로 가는 거는 미디어, 밑으로 가는 거는 레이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레이어. 글씨는 텍스트, 글씨는 텍스트. 이렇게. 자, 감사합니다. 쳐볼까요? 저는 감사합니다를 쳐볼게요. 그대로 감사합니다.
함, 이, 다 이렇게 확인. 자, 글씨를 우리 연습하는 김에 좀 크게 키워볼게요. 키우는 거는 여기를 잡고 이렇게 키우고, 옮기는 거는 터치한 상태에서 이렇게 옮긴다. 빨간 선은 수평 중앙, 여기 요거는 수직 중앙, 정중앙이라는 거죠. 이렇게 합니다. 자, 폰트를 바꾸는 거는 여기 폰트를 바꾸는 거는 폰트, 한국어. 나는 없어. 아이고, 나는 글씨가 없어. 그러면 집에 가야지. 집에 가지고 와야지. SL을 누르고 집이 없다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글씨가 없다 그러면은 에셋 스토어라 그러죠. 집 에셋 스토어에 들어가서 여기 저는 여기 한국어 원하는 쿠키런 블랙을 해볼까요? 선택, 선택. 자, 이렇게 쿠키런 바뀌었죠? 폰트를 원하는 폰트로 바꾸려면은 메뉴판에 폰트, 한국어, 쿠키 볼드 뭐 이렇게 쭉 찾으시면 되겠죠. 쿠키 블랙으로 이 글씨체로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회색으로 되고 여기 위에 쿠키런 블랙 폰트를 쿠키런 블랙이라고 명시가 되면은 선택. 네, 이렇게 바뀌었네요. 자, 여기서 글자 색을 바꾸는 거잖아요. 지금 흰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지금 메뉴판 색상 흰색으로 되어 있죠? 흰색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흰색으로 되어 있다. 그럼 색깔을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색상을 녹색으로 바꿔볼까요? 녹색으로. 원하는 색 바꾸시면 됩니다. 원하는 색. 녹색인가요? 녹색, 원하는 색을 선택하고 확인. 자, 글씨가 바뀌었죠? 근데 다 바뀌잖아요. 전체 다 바뀌잖아요. 감사만 집 바꾸려고 그래. 이게는 감사만 바꾸는 기능이 없다. 한 번 더 작업을 해야 되더라 하는 겁니다. 다 색깔을 바꾸는 건 주죠. 이렇게 해서 빨간색으로, 빨간색을 빨간색으로 하면 보기 안 좋으니까 좀 옅은 녹색으로 해볼까요? 선택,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여기서 감사만 흰색으로, 합니다만 흰색으로 바꿔볼까요? 그걸 한번 해보자고요. 자, 클립을 선택합니다. 글자 클립을 선택. 그 다음에 왼쪽 메뉴판에 점점점이 있습니다. 점점점 선택. 하나 복사합니다. 복사. 땅 중에 복사가 있죠? 복사. 복사를 누릅니다. 그럼 이 밑에 하나 생겼죠? 원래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 더 생겼습니다. 그죠? 안 보이는 분 위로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합니다가 흰색으로 하죠? 자, 합니다를 선택. 밑에 거 합니다를 선택. 색상을 선택.
색상을 흰색으로 바꾸려고 그랬죠? 흰색 선택. 자, 이런 흰색으로 바뀌었네요. 그죠? 지금 이게 글씨가 두 개 겹쳐져 있는 거예요. 그죠? 살 내려볼까요? 살짝 내려볼게요. 예, 그죠? 요 녹색을 카피를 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흰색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딱 붙어 있는 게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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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감사가 녹색만 있으면 되죠. 그죠? 요 흰 부분은 합니다가 돼야 되고. 그래서 요 부분, 녹색 부분을 터치, 녹색 부분 클립을 선택, 위에 거를.
위에 거를요?
그럼 녹색 클립이 선택되죠? 선택되잖아요. 그죠? 녹색 클립이 선택되잖아요. 됐습니까? 편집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합니다를 지워야 되겠죠? 합니다를 싹 지워. 합니다를, 아이고, 요렇게, 요렇게 합니다를 지워. 좀 무식한 방법이죠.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확인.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밑에 거는 감사를 지워야 되겠죠? 예, 그 밑에 클립을 선택, 밑에 클립을 선택, 요 편집. 자, 메뉴판이 요렇게 되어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렇게 되어 있는 분들도. 요런 한눈에 많이 볼 수가 있죠. 그죠? 메뉴판을 밑으로 쭉 내리면은 요렇게 되어 있는 분들, 요렇게 되어 있는 분들. 저는 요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죠? 요렇게. 여러분들 나 고수가 되면은 한꺼번에 귀찮다, 한꺼번에 많이 보고 싶어 그러면 요걸 딱 눌리면은 많이, 한 화면에 많이 보여줍니다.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자, 감사합니다. 선택된 상태에서 편집에, 자, 아까 감사가 뭐예요? 합니다를 지워야 됩니까? 감사를 지워야 됩니까? 응? 감사를 지우자고요. 자, 감사를 지웁니다. 뒤로 백, 백, 됐다. 감사를 지웠어. 확인. 그리고 이제 딱 맞추는 거죠. 옮겨서 이렇게 옮기고요. 감사를 좀 앞 당겨야 되겠네요. 감사를 이렇게 당기고, 그죠? 합니다를 요렇게, 합니다를 선택해죠. 합니다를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감사합니다. 색깔, 그죠? 아까는 색깔이 그런데 이렇게 감사 두 개 이렇게 바뀐다. 글씨를 변경할 수가 있다. 요런 겁니다.
글자 다르게 했고. 자, 요런 걸 해볼게요. 나가고, 자, 새 프로젝트로 들어갑니다. 새 프로젝트. 키네마스터에서 새 프로젝트. 여기 이제 자기가 원하는 글자 넣으면 되죠. 자기가 원하는 글자 속에 그림 나타나는 방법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16대 9 만들기. 만들기에서 항상 이거는 지우라 그랬, 지우자 그랬죠, 우리가. 지우고 미디어, 이미지 에셋. 자, 자기가 원하는 도화지 하나 선택합니다. 도화지 위에 이제 뭐 글씨도 올리고 그림도 올릴 판이네 보니까. 자, 회색 도화지를 저는 선택할게요. Timeline by timeline에 도화지가 올라왔습니다. 타임라인 바, 요 빨간색을 타임라인 바라 그럽니다. 요거를 제일 앞에 위치를 하고요. 요것도 색상을 바꿀 수가 있죠. 요 도화지도 요것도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죠? 선택, 색상, 요 색상은 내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하늘색으로 해볼까요? 요렇게 선택. 다시 바뀌었죠? 타임라인 바를 제일 앞에다 위치하고, 그죠? 위치를 하고, 빈 곳에 터치, 선택되면 안 되고, 그죠? 빈 곳에 터치하면 요렇게 처음 나오는 요 메뉴판이 딱 나타나죠. 여기서 레이어 선택, 레이어 선택, 그 다음에 텍스트, 상구의 봄, 아까 상구의 봄 나와, 상구의 봄이 싹 지나가면서 뒤에다가 뭐가 떴어요? 그림이 떴잖아요. 이제 상구의 봄 글씨를 넣을 판이요, 보니까. 자, 텍스트. 이제 글씨 써야죠. 상구의 봄이라고 여러분들은 원하는 글씨를 넣으시면 됩니다. 상구의 봄 한 칸 띄우고 봄 확인. 글씨를 최대한 크게 해줍니다. 글씨 크기는 요거로 하죠. 요렇게 두고 글씨를 최대한 키웁니다. 글씨를 최대한 크게 요렇게 요렇게.
이거 폰트를 굵은 걸 해야 돼요. 그래야 효과가 잘 나타나요. 그럼 폰트를 굵은 걸 해볼까요? 폰트 바꾸는 건 이거죠? 메뉴판에 폰트, 요 폰트, 한국어, 쿠키런 블랙 해볼까요? 없는 분들은 여기 들어가서, 그죠? 텍스트, 한국어, 폰트 받으면 이제 잘 돌아가네요. 폰트 받으면 됩니다. 이거 좋죠? 가능하면은 시커먼 글씨, 크고 굵직굵직한 글씨를 씁니다. 스웨거체를 해볼까요? 서계어체 선택, 다운로드, 다운 됐죠? 많이 너무 다운 많이 받았다 그러면 여기 없애라 그랬죠? 그죠? 없애라. 스웨거체는 받아놨네. 요걸 해볼게요. 스웨거체 선택, 선택, 선택. 네, 이렇게 바뀌었어요. 바뀌었죠? 이렇게. 자, 여기서 이 클립과 이 클립 길이를 딱 맞춥니다. 각해. 요 클립 길이하고 요 클립 길이가 이렇게 되신 분들은 요 끝에 잡고, 그죠? 이렇게 당기면 크기가 되죠? 띠딕! 이렇게 진동이 올 겁니다. 그까지 딱 맞춥니다. 그리고
그걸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선택.
요 타임라인 바를 제일 앞에, 자, 여기서 글씨를 선택하고 글자를 상고에 보면 글자를 선택, 노란 거 된 상태에서, 그죠? 이것도 키프레임이야. 앞으로 여러분들 키프레임 엄청 많이 사용할 거예요. 키프레임이라고 그래요. 키프레임으로 하는 거거든요. 키프레임은 시간과 공간 개념이야. 뭐 그렇게 뭐 어렵게 하지 말고 자자. 이렇게 키프레임 지금을 활용해서 합니다. 요 상구의 봄을 요거를 선택, 노란 테두리가 딱 되면은 여기 왼쪽에 키프레임 있죠? 키프레임. 키프레임 요거를 선택. 그러면 메뉴판에 요렇게 딱 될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은 상구의 봄이라는 글씨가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싹 가는 걸 키프레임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이 처음으로 와야 되겠죠. 그럼 요 위에 화면 나오는 곳에 영상을 딱 눌린 상태에서 딱 당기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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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처음 나오는 곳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이 글씨가 쫙 나와서 절로 가라는 이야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다시 여기 타임라인 바를 타임라인 요지 쫙 갈 때 글씨가 여기로 나타나라는 이야기거든. 타임라인 바가 여기로 갈 때에 이 글씨가 여기로 지나가라 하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요 타임라인 바를 끝으로 이동합니다. 끝으로, 제일 끝으로 글씨가 마지막 사라지는 위치로 이동. 여기 왔을 때 글씨가 어찌 되면 좋겠느냐? 그러면 글씨를 딱 잡고 싹 사라지면 좋겠다. 이쪽으로. 이렇게 싹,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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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사라지라, 니가. 네. 그럼 여기 딱 점이 뽑아주고 딱 키프레임 찍혔어요. 앞에 하나 흰색이 딱 키프레임 찍혔어요. 자, 요걸 이렇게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플레이, 요렇게 간다 이거예요. 자, 글씨는 이동해. 이제 뒤에다가 그림만 넣으면 되겠죠. 이제 크로마키 기능 지난 시간에 배웠죠. 녹색에다가 뒤에다가 이제 그림을 넣을 거예요. 그럼 글자 선택, 글자를 선택, 아, 앞에 갖다 놔놓고, 그죠? 타임라인 바 항상 앞에 갖다 놓는 걸 항상 그거 하라고 그랬습니다. 글자 색을 초록색으로, 색상을 초록색으로 바꿉니다. 크로마키를 하기 위해서는 초록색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요 초록색, 요 선택. 그럼 글씨가 초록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요걸 내보내기, 빈 곳에 터치, 하나의 영상을 만들어 놓습니다. 내보내기, 내보내기 있죠, 여기? 자, 다시 한번 해볼 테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동영상 저장. 요것도 뒤로 가기 버튼에서 새로 프로젝트를 만듭니다. 그러다가 아까 만든 영상을 딱 가져오고 거기다가 뒤에다가 그림을 딱 넣어서 크로마키 효과를 딱 주면은 뭐요? 글씨다가 초록색 싹 사라지면서 초록색의 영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자, 뒤로 가기 새 프로젝트를 만듭니다. 새 프로젝트 만들면 여기로 들어가야죠. 뒤로 여기 마커, 뒤로 가기 버튼. 자, 새 프로젝트를 다시 하나 만듭니다. 뒤로 가기, 뒤로 가기, 뒤로 가기 해서 새 프로젝트 하나 만듭니다. 요 뭐 글씨를 써야 되겠죠. 이렇게 글씨를 자기만 알아보기 쉽게 글씨를 하나씩 쭉 만듭니다. 완료. 만들기. 닫고, 상구에 보면 딱 들어와 있네요. 그죠? 상구에 보면 아까 만드는 게 들어가 있네. 닫고, 미디어, 넣고 싶은 영상을 먼저 선택합니다. 내가 넣고 싶은 영상을, 글자 뒤에 싹 나타나는 영상을.
아까 저는 카카오톡인가요? 카카오톡이 아니고 카메라 아니고 연습 차로 해볼게요. 그럼 차로 한번 해볼게요. 요 무비 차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를 선택. 뒤에 넣고 싶은 영상을 먼저 선택합니다. 그죠?
동영상만 넣어요?
어?
동영상 아무거나 넣어요.
동영상 넣어도 되고 사진 넣어도 되고 아무거나 필요한 대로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앞에다 놓고, 제일 앞에다 놓고요. 타임라인 바를 제일 위치시키고, 아까 그 가져와야 되겠죠? 아까 만들었던 거 타임라인 바를 제일 처음에 위치하고, 레이어, 미디어, 아까 만들었던 거 키네마스터 폴더에 들어가 있을 것 같으네요. 선택, 상구의 봉, 선택, 크기를 맞춥니다. 영상을 맞추자고요. 영상을 요 길이가 맞춥니다. 요렇게. 아까 한 5초를 해서 그렇습니다. 5초를 하다 보니까 이 영상과 아까 만든 영상 길이를 만드십시오. 크기를 같게 만드십시오. 그 다음에 클립을 선택, 요 밑에 하면 크로마키가 나오겠죠. 이제 크로마키, 여기 있네. 크로마키 적용. 자, 요 키 색상에 녹색으로 바꿨죠. 키 색상을 녹색으로 선택, 이렇게 하면 될 겁니다. 보자고요. 플레이. 나오죠?